네, 오투 생1 칠 강 칠십구 쪽임, 아니 팔십 쪽입니다. 방어작용인데 일단 처음에 질병부터 할게요. 질병은 크게 비감염성 질병과 감염성 질병이 있는데 뭘로 구분해요?
감염 여부.
감염이 되나?
그치? 감염 여부를 어떻게 알아? 예를 들어 유전되는 건 감염이야?
아니요.
왜요?
그거는 감염이 아니니까.
옮은 거 아니에요?
어? 부모님한테 옮은 거 아니야?
이거 옮은 거잖아.
아니 아니 아니.
옮았다는 게 아니라 옮겼다.
옮겼다. 그래서 이 감염되냐 안 되냐는 이거 병원체가 있냐 없냐로 구분해요.
유전됐다.
병원체란 애가. 병원체 나쁜 놈이에요. 병을 옮겨주는 애. 그래서 병원체가 없으면 비감염성, 병원체가 있으면 감염성. 그럼 병원체 없는 거의 대표적인 질병이 크게 유전병이랑 그리고 그거 있죠. 고혈압, 고지혈증, 대사성 질환, 이런 것들이 비감염성 질병입니다.
대사성.
유전병 옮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비감염성 질병이라 부른다. 그럼 이제 병원체가 어떤 애들이 있는지 좀 알아봐야겠죠? 나쁜 놈들이. 자, 표를 그리겠습니다.
하하.
음,
아니, 이거는 외우고 별로 안 되죠.
그렇죠.
대사해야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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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그때 두 개.
아, 잠깐만.
그때 이거랑 같이 봤어요.
어느 정도지? 요 정도, 요 정도예요? 별로 안 맞습니다.
이게 경계선이 열 개 써있어.
음, 이 정도 하고 치료제. 일단은 세 분류로 칠 건데 앞에 이 제목이랑 세 분류로 쳐야 돼요. 어.
방금 둘이 같은.
됐다.
왜 안 그래?
왜 초록색으로 했지? 자, 일단은 음, <clears throat> 병원체 종, 어?
선생님, 필기 이거만 하면 끝이에요?
왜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아, 칸을 남겨드립니다.
일단 병원체 종류. 첫 번째 바이러스, 세균. 세균 참고로 원핵 생물에 들어가고요. 자, 여기는 진핵생물. 진핵생물에 아, 그냥 이렇게 진핵생물 쓰자.
입니다.
이거
자, 이렇게 크게 분류할게요. 바이러스랑 세균이랑 진핵생물로. 자, 일단 그러면 종류, 병의 종류, 바이러스 종류 뭐 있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와.
어, 됩니다.
저건 했을 거야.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의해서 걸리는 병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첫 번째는 일단 얘 감기.
독감.
감기는 아데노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
그다음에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또 뭐였지?
에이즈.
어, 에이즈. 이게 삼 대장이에요. 감기, 독감, 에이즈. 제일 많이 나오는. 그리고 또 바이러스인 게 뭐 있죠? 홍역.
홍역, 홍역.
홍역 바이러스. 또 뭐 있지? 뭐 메르스, 사스 뭐 많죠? COVID 뭐 이런 거 있죠? 근데 이거 이거 왜 더 많아요?
저거 다 외워야 돼요?
여러분 학습지나 교과서 나오는 거 다 외워야 돼요.
충분히.
심할 경우 엄청 많을 수도 있어요. 진짜.
설마.
아니, 근데 우리 학교는 우리 학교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아.
노로바이러스도 바이러스 바이러스예요.
하지만 이건 이제 가로치겠습니다. 나는. 고 세균 책에 많아. 책에, 교과서에.
개망해.
자, 세균은 이제 세균은 입에 좀 붙게 무슨 균을 붙여서 그냥 해버릴게요. 맨날. 자, 어떤 균이냐면 결파탄, 결핵균, 결핵균, 파상풍균, 파상풍균, 그 다음에 결파탄, 탄저병균. 이게 삼 대장. 그중에 결핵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 또 뭐였지? 많은데? 뭐 세균성 뭐 폐렴 뭐 이런 거 붙는 건데 세균성 들어가니까 너무 쉬워서 그냥 이렇게만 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추가할게요. 그 다음 진핵생물. 진핵생물은 나뉘어요. 진핵생물 안에서 첫 번째 원생생물과 그 다음에 균류.
원생생물이 뭐예요?
원생생물이 뭐냐면 원생생물이에요.
네?
<laughs> 원생생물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아, 이게 분류를 배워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거 다 생투에서 배우는데 <clears throat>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진핵생물은 크게 뭐가 있냐면 동물 동물 있고 식물 있고 균이 있고 원생생물이 있어요.
그냥 외워야 되는 거.
네, 그냥 원생물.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냥 외워야 되는 거고.
네.
원생생물의 대표적인 게 말라리아, 어, 수면병, 뭐 아메바성 이질 이런 거 있는데 일단 말라리아만 할게요. 균류에 속하는 건 여기서 말하는 균류는 곰팡이입니다.
발에 무좀.
발에 나는 곰팡이?
좀
무좀. 그죠?
무좀도 질병이네요.
아, 질병이죠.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지살방.
자, 그럼 얘네가 바이러스가 가지는 게 뭐였지? 바이러스 두 개 가지잖아.
핵.
핵?
단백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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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핵?
헉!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과 핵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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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 핵 핵이라는
뉴클리.
핵 절대 안 됩니다. 핵은. 핵산. 핵, 핵산이랑 동의어.
북한이 보이는
유전체.
유전체.
유전물질 또는 뭐 디엔에이, 알엔에이를 하죠.
새끼
바이러스는 이 두 가지만 딱 가져요. 그럼 세균은 또 뭘 가질까?
핵. 같은.
핵 같은.
세포막, 세포막.
얘는 이제 이제부터 바이러스는 생물이에요, 아니에요?
알.
생물 아니죠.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포가 없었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생물이라서 세포를 가져요. 그래서 얘는 당연히 단백질 있고 핵산 있고 추가로 세포막까지 가지게 됩니다. 얘는, 얘는 없어. 다만 핵은 없어요. 자, 이거 꽤 중요한데 원핵과 진핵을 구, 구분하는 방법, 그 뭘 기준으로 구분할까요?
핵막.
핵.
핵막.
얘네들 다 세포는 있어. 생물이, 생물은 다 세포가 있어. 핵이 있냐 없냐예요. 얘는 찐핵 진짜 있고 얘는 원시적 핵 없어. 원시적 핵은 안 치는 거야, 핵으로. 그래서 얘는 핵이 없다 라고 기억하세요. 자, 그럼 진핵은 단백질 당연히 있고 핵산 있고 세포막 있고 추가로 있는 게 핵막. 핵이 있으니까 핵막이 있겠지? <clears throat> 그리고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소기관. 요 정도. <clears throat> 우리 그, 그 고일 때 막 그런 거 배웠죠. 세, 뭐야, 핵, 소포체, 막 골지체, 미토콘드리아 이런 거 배웠죠.
네.
예.
그런 게 세포 안에 있다는 건 일단 진핵이란 뜻이에요.
왜냐면 진핵생물은 이건 그리지 마세요. 구역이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어요. 핵 공간, 여기 소포체 공간, 뭐 이렇게 해서 미토콘드리아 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진핵생물이고, 원핵생물은 그냥 아이고 이 안에 그냥 널브러져 있어요. 그냥 다 여기 핵 떠다니고 리보솜 있고 막 디엔에이 있고 막 다 섞여 있어요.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구획이 정리됐냐 안 됐냐 차이예요. 그래서 핵막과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소기관은 세트입니다. 자, 그럼 치료제 가야죠. 치료제. 뭘로 치료해? 바이러스.
항바이러스.
항바. 백신은 예방주사고요. 치료제는 아니라서 항바이러스제로 치료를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그 독감 걸려봤나요? 최근에? 작년에 막 독감 걸려봤나? 유행이었는데 그때. 그때 타미플루 먹었죠?
네.
타미플루가 대표적인 항바이러스예요. 독감은 바이러스니까 이걸로 휙 치료합니다. 세균은
항세균제.
항생제.
아, 죄송해요.
항생제.
<clears throat> 근데 감기 걸리면 감기약 받잖아요.
미안하다.
감기 걸렸을 때 병원 가봤어요?
네.
항생제 주는데?
네.
네.
어?
옹?
뭐야 이게?
잘못 줬다.
<laughs> 아, 잘못 갔다 병원을. 아, 이게 사실 감기는 항바이러스가 따로 없어요.
왜 이렇게 말해?
왜냐면 이게 돌연변이가 너무 심하고 이거에 맞는 걸 만들기 힘들어. 그래서 어차피 치료제는 없어. 뭐 들어봤어요? 그 감기 치료제는 없다?
네.
없어요.
그럼 어떡해요?
근데 대신에 이 감기에 의해서 이제 걸리는 다른 세균에 의한 병을 막기 위해서 항생제를 먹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됐고, 진행. 말라리아는 치료제 있긴 있는데 잘 안 배워요. 무좀 치료제
바이는
항진균.
항진균제라 합니다.
항구조.
항균제, 항원생생물, 철 방법.
됐죠?
네.
이거는 일단 그쵸?
외워야 외우세요.
암기 사항이죠. 이건 일단은 잠깐 미루겠습니다. 잠깐.